이걸 또 탕비실로 가서 제가 다 씻어야 됩니다. 깨끗하게 씻어서 또 채로 썰어야 됩니다. 그거는 무조건 담당입니다. 무채 쓰는 것도 해마다 하는데 이제야 뭐 숙달이 돼서 일도 아닌 것지만 처음에는 상당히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다 힘드니까 아내가 남자인 나한테 시키겠죠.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으면 우리 부부가 같이 김장을 하면 참 좋습니다. 조금 더디더라도 같이 하면 좋고, 처음에 이제 김장을 한 1, 2년, 한 2년 정도 남이 와서 해주다 보니까 그 맛이 남 손맛이 돼버립니다. 간이라든지 뭘 양념을 이런 걸 더 넣고 저런 걸 덜 넣고 하는 것들이 남 입을 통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맛이 우리 맛이 아니고 남 맛으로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3년째 되는 해부터 좀 힘들더라도 둘이서 우리 간에 맞춰서 우리 입맛에 맞춰서 양념도 만들고 속도 만들고 해서 김장을 하고 있는데, 물론 뭐 전문가가 아니고 또 직장 생활 하다가 중간에 김치 담는 걸 배워서 좀 서툰 점도 있지만 그래도 요즘에 젊은 부부들은 김장을 잘 하지 않잖아요. 어머니가 2012년 12월에 돌아가셨는데 그 전에 아내가 어머니한테 김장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어머니도 그에 대한 정보와 노하우를 가르쳐주곤 했습니다.
아, 올해는 무청이 아주 넉넉하네. 이걸 일부는 김장에 동김치 위에 올리고 나머지는 이제 줄에다가 엮어서, 참 도시에서는 이거 엮어서 보관하기도 만만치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들은 이 사무실에다가 사무실이 이제 칸막이가 되어갖고 여러 개가 분할되어 있어서 일반 손님들이, 고객들이 들어가지 않는 곳에다가 엮어서 말리고 말려서 연유 시래기로 먹을 예정입니다.